왜냐하면 이교가 적벽대전 때, 네, 하여튼간에 이교를 원해서 적벽대전을 일으켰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선생님은 북쪽으로 나가주세요. 주유님은 동쪽으로 나가줘요.
하여튼간에 제갈량이 뭐 조조가 동작대인가 뭔가에서 지었다는 그 이교를 얻어서 뭐 함께 즐기리 요런 시를 들려줘서, 원래 주유도 그 적벽대전 때 그냥 항복할까 이런 생각을 했다가 그냥 그 싸우게 만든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리고 이제 소교 쪽으로 가면 네, 몰래 몰래 가야 돼서 귀찮습니다. 나 오늘 다 때려잡을래.
범을 화나게 하면 큰일 난다고요.
저기로 가면 그러니까 몰래 가야 되거든?
그럼 움직임을 읽어서 빠져나가야겠군.
하지만 이쪽은 그냥 범조련사를 다 때려 죽이면 된다. 아주 좋아요.
우리에게 이기지 못하면 여기는 통과할 수 없다.
대신에 저 호랑이들은 이제 죽지 않기 때문에.
호랑이로는 날 막지 못해!
어이씨! 아! 손책하고 함께 가야겠다. 아이씨, 얘 안 오지 참. 아.
아유야, 씨, 깜짝이야. 어우씨. 하여튼간에 저놈의 호랑이는 내가 호령 끼고 그 싸우려고, 써먹으려고 하면 절대 안 싸우는데 적으로 나오면 겁나 잘 싸우지. 나 이래서 진짜 이 무쌍 시리즈 이 축생들이 싫어. 빨리 호랑이들아 도망가. 너희들의 자유를 찾아 떠나. 나하고 놀 생각하지 말고. 저거 뭐지? 아, 신발이네. 범조련사가 생각보다 많은걸? 아, 이렇게 많았던가? 아, 그래도 뭐 여기로 오면 손책이 어느 정도 잡아줘요. <laughs> 아니, 오늘만큼은 NPC가 내 편일 거야. 오늘만큼은 NPC가 내 편일 거야. 자, 손책 바로 지금 범조련사한테 가죠. 아니, 내버려두면 알아서 잡는다니까. <laughs> 아유, 얼마나 편해. 아유, 잘 잡는다 우리 손책. 아이고 손책. 우리 손책. 오케이. 잘해. 잘해 잘해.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유, 너무 편하죠?
대단하네. 좀 멋있는 것 같아. 호랑이들은 이제 집에 돌아가라.
호호, 과연 대단하군. 여기를 지나가고 싶으면 나를 쓰러뜨려 보거라.
아유, 우리의 집게 사장님. 톡 치고 한 대. 하하하. 자, 그 다음에 톡 치고 한 대. 톡 치고 한 대. 좋아요. 자, 다 잡았. 아직 하나 있구나. 톡 치고 한 대. 아,
사연이 있어서 나와 싸워주셔야겠어.
플랑크톤이었나?
오, 태사자인가? 재미있군.
아유, 우리 손책 잘 싸워요, 잘 싸워.
시작하자고!
우리 손책 파이팅. 응, 우리 손책 존재 파이팅. 아이씨.
안돼! 큰일났다. 어휴, 큰일날 뻔했다. 자, 나에게 어그로가 풀려라. 얍! 안 풀리네. 왜 안 풀리지? 어그로가 풀려야 되는데. 손채가 이리온! 어? 아니, 너 누구를 회복시켜주는 거야? 이 맵은 하여튼간에 그 병사가 없는 점 때문에 편하다면 편할 수도 있는데 병사가 없기 때문에 제가 도저히 무쌍게이지 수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의목을 끼고 온 겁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제 소교대기하고 같이 싸울 때가 좀 이제 네, 고비가 되긴 하는데,
내 역할은 완수할 수 있었다.
아이씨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빨리 와. 같이 먹어야 돼. 자, 먹고.
일전을 겨뤄보자.
누구한테 자꾸 힐해주는 거야? 날 줘, 날! 날 달라고, 날!
적장을 죽였다.
이것이 바로 팀워크.
의뢰는 완수했다.
속세의 남녀의 이야기 상관하고 싶지는 않지만 고인 교현의 부탁 받아들이기로 하지. 덤비거라. 이교는 소생의 뒤에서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정말 병사 숫자가 얼마 안 돼가지고 무쌍게이지 수급으로 이제 플레이하는 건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 되고, 하나씩 하나씩 음옥으로 녹여야죠. 자, 손치고 왔죠? 이제 같이 때리면 됩니다. <laughs> 참고로 진삼 4편에서도 6차지에는 속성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네, 음속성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2편 시절 재현이 가능합니다. 2편하고 다른 점이라면 여기는 그냥 완전 고정 데미지라 퍼센트가 아니라, 원래 2편 때는 참속성으로 적장을 처치하는 거는 불가능했지만 4편은 일단 가능하다는 거, 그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그 대신에 무쌍난무가 사실상 봉인당한다는 그런 약점이 있지만요.
적장을 죽였다.
자, 소생의 역할은 완수한 것 같군.
모두를 쓰러뜨리고 여기까지? 굉장해! 여러분이 우리를 도와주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유 데려와야 되는데 <laughs> 주유가 저거 못 뚫래. 야 주유야, 너 빨리 와. 그래야 이벤트도 나와. 아니 저기서 저걸 못 뚫어. 자, 여기서는 계속되는 5차지 아! 때려잡을 수 있는 애들은 확실하게. 아유, 드디어 주유가 잡았나 보다.
힘들었다.
아버님의 요원이니까
우리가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멋있는 걸로는
멋있는 걸로는 합격. 그렇지만 우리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럼 승부야!
아니요, 이겨야 됩니다.
과연 훌륭합니다.
<laughs> 이겨야 됩니다.
내 역할은 여기까지요.
이겨야 됩니다. 네. 참고로 나중에 소교대교는 막 강화돼서도 오기 때문에 네.
진짜로 싸울 거예요. 나도 있는 힘껏 노력하면 주인님과 함께가 아니어도 괜찮겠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여기 어딘가에 여기 어딘가에 그 각성인도 하나 있는데 각성인이 어딨지?
없는 것 아니에요? 과연 두 분 모두 소문대로의 분이시군요. 그럼 지금부터 진짜 승부!
아! 응, 나 고정 데미지. 응, 나 고정 데미지.
혼자서라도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응, 나 고정 데미지. 응애, 나 애기 조승상 각성인 무서워. 아, 뭐야, 갑자기. 어이씨. 4편에선 갑자기 옆에서 이렇게 나오면 무서워. 응애, 나 애기 조승상 정면 승부 무서워. 활 쏠래. 어이, 뭐야. 뿅! 어? 각성인이 분명히 여기 하나 있었는데 위치가 기억이 안 난다.
저는 이쯤에서 패배를 인정하겠어요. 나 혼자라도 지지 않을 거야.
네, 폭력적인 장면으로 보이시겠지만 그냥 단순히 그 미팅 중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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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라고요.
응, 안녕. 나 도망갈 거야. 각성하고 안 싸워. <laughs> 각성하고 안 싸워. 각성하고는 원래 싸우는 거 아니야, 4편은. 아니, 내가 일방적으로 구타당하는데 저걸 뭐하러 싸워. 아니, 싸우는 거 아니야. 아니, 끝까지 오네. 이거 분명히 각성이 하나가 있는데 저건가? 아니네? 화살이 여기 있다는 거는 저보고 지금 화살로 잡으라는 거겠죠. 네, 소교의 그 숨겨진 뜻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 당시에 그 무사에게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그 활 잘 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것을 보고 싶어서 여기다 지금 활을 냅둔 것일 겁니다. 자, 저의 활솜씨를 보여드리죠.
네, 차마 그 미인에게 어찌 그 감히 그 화살을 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일부러 빗 맞춘 거예요.
손책.
주인은 없어도 됩니다.
미안.
없어지는 게 더 좋죠.
뒤는 자네에게 맡기겠다.
주의가 왜 존재해야 되죠? 내가 있는데. 야!
주유님은 지금은 없지만 뭐 괜찮아. 이 시련을 이겨주셔서 기뻐요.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네, 주인은 없어도 됩니다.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교는 네, 조조님과 함께 행복하게 사셨다고 합니다. 아님 말고, 뭐 내 알바는 아니고. 야, 뭐 옵션 왜 이렇게 아까워 보이냐? 무증 20에 공격 18, 이동까지? 쓸모는 없지만 그 가지고 있어야지. 야, 경무기 뭐야 이. 운 20에 이동 15? 아이, 패스.